안녕하세요, 미스터 삐약입니다. 삐약삐약.
이불맨.
그래, 그게 낫다. 어? 아! 자, 오늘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죠? 아브라카다브라. 아, 타이밍에 맞춰서 해야지. 다시. MG. 아브라카다브라. 자, 왔습니다. 이것은 딸기 모찌와 두바이 모찌. 아니, 좀 조용히 해.
이거는 제가 이번에 속초에 다시 놀러오게 됐는데 그때 그 젤리는 말하지 맙시다.
네, 토 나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에 그 새로 생긴 것 같던데 모찌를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진짜입니다.
근데 거기에 두바이 초콜릿이랑 두바이 모찌, 두바이 젤리, 뭐 젤라또 같은 것도 팔았는데 저희는 모찌를 사왔습니다.
딸기. 이야. 우후!
두바이 초콜릿을 싫어하는 미스터 삐약이는 딸기를 먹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언박싱을 해볼게요.
딸기 최고.
광고 X. 짜라라짜라.
비켜야지, 내 차례야. 이야! 이거 왜 안 열리냐?
내가 열려줄게.
아하.
여기 보면은 여기 안에 살짝 되게 어두컴컴한 빛이 나오는데
일단은 딱 봐도 색깔이 다 딸기랑 두바이가 있죠.
딸기 빛이 나고 이거는
이게 진짜 튀르키예산 카다이프래요.
그래요?
카다이프가 원래 튀르키예였나?
튀르키예 전통이야.
아,
아무튼 일단은 기대 안 되는 딸기 모찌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자, 쩝쩝.
야, 그쪽으로 가져. 야, 그거 내 건데?
빨리 먹어봐. 여기 스피커 있는 데에다가
스피커? 알겠어.
스피커 어딨냐? 아이패드는 스피커 없나요?
여기 있어, 여기.
거기 쩝쩝빌런이라고 불편하시면 뒤로 가기 해주세요.
못 누르는데.
먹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딸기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먹자마자 딸기를 한번 베어물면 과즙이 엄청 팡팡.
이게 되게 묻을 것 같이 생겼는데 여기 무슨 가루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안 묻어요.
빨리 먹어라.
딸기 먹어보겠습니다. 과즙이 막 입안에서 불꽃놀이를 하는. 이제 두바이 먹어봐요.
안 돼, 네가 먼저 다 먹어봐. 입에 다 넣고 먹는데. 딸기가 한 개 안에 다 들어있네. 되게 쫀득쫀득해요. 쫀득쫀득.
안 먹어봤는데 어떻게 하니?
나 아까 어제 저녁에 먹어봤어.
<laughs>
약간 그 이불 식감이 뭔가 찰떡아이스 같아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생김새는 이렇고요. 색깔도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목에 걸렸어. 안에 보여줘요. 여러분, 떡 같은 끈적끈적한 거를 먹을 때는 목을 조심해야 합니다.
약간 초코맛도 나는데.
그럴 때는 하임리히법을 사용해야 해요. 혼자서 할 때는 무슨 명치를 의자에다가 갖다 대고 꾹 누르고 아니면은 이렇게 위로 올려서 기침을 하면 나옵니다.
맛에 이게 안에 초콜릿 누텔라 맛이 나요, 살짝.
조심하세요. 안에 이게 뭐지?
안에 초콜릿 같은 게 들어있는데, 아니, 초콜릿 같은 게 들어있는데 피스타치오보다는 누텔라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약간 후정물 같이 생긴. 당연히 초콜릿인데.
두바이 초콜릿 오랜만에 먹어봐서.
스피커에서 먹어. 의외로 바삭바삭 소리가 나는데? 내 거는 쫀득쫀득한 소리가 나는데. 이것은 아니요.
먹어보실래요?
나는 안 좋아해요.
아, 솔직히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것은 겉바속촉의 반대일까요? 겉촉속바. 그래, 겉촉속바. 아, 더러워. 이불 맛이 침 묻었어. 그래도 이번 촬영에는 지금까지 이불맛이 이름이 많이 나와서 다시 찍었는데 그래도 이거는 원투만에 끝낼 것 같습니다.
못 끝내면 안 되지.
다 한 거야?
응.
무슨 먹방 이렇게 4분 만에 끝나? 어?
안녕.
야, 끊기지 마. 와우! 예! 따라따따 아!
바이바이.
알았지만 자, 여러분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보여드릴게요. 제 눈앞에 있는 것은 바로 저희가 그 모찌 그거 먹고 낚시를 나가기로 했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제 낚시를 해서 이제 가자미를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집으로 돌아와서 가자미를 이렇게 회를 떠주셔가지고 그걸 먹방을 찍으려고 합니다. 네, 지금 저녁이에요, 여러분. 네, 야식은 좋지 않습니다. 네, 먹어볼게요.
일단은 이 가자미는 작은 거를 회로 뜰 때는 아예 그냥 뼈를 같이 썰거든요. 그래서 가자미 회 써는 거 보면 아삭아삭 소리가 나요. 근데 저는 되게 큰 거를 잡았기 때문에 보통 큰 거는 이렇게 뼈까지 안 썰고 그냥 회로 다 떠줘요. 그게 전 좋던데. 어쨌든 진짜 쫄깃쫄깃하고 이 뼈가 진짜 맛있어요. 일단은 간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이거 아파서. 저는 근데 솔직히 아무것도 안 찍어 먹는 걸 좋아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 가자미는 간장에 찍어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엔 초장에 찍어 보겠습니다. 너무 크다. 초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저는 근데 초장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와사비 있지만 안 넣을래요. 네, 뭔지 알 것 같은데 이유가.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저희가 낚시를 가서 제가 이제 3마리를 잡고 이불맨 씨 2마리, 엄마 2마리, 그리고 아빠 1마리 해가지고 이제 8마리를 잡아왔습니다. 어쨌든 이거 맛있어. 원래 보통 가자미를 이만큼 먹으려면은 한 5, 6만 원 있어야 돼요. 이게 맛있어가지고 비싸요. 근데 우리는 손해를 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배 타는 값이 12만 원이거든요. 거의 그냥 2배를 손해를 봤죠. 하지만 재미가 있었으니까. 제가 제일 많이 잡았죠. 어쨌든 제가 추천하는 거는 간장에 찍어 드세요. 김치나 깻잎에 싸먹는 것도 좋아해요. 맛있다. 스피커 쪽으로 가서 먹을게요. 이게 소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소리가 너무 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뼈가 클 수도 있으니까는 꼭꼭 씹어 드셔야 해요. 네, 그냥 삼키면 목에 걸립니다.
이거는 뼈 없다. 내 거다. 네, 뭐 많이 남기긴 했는데 한 이만큼? 뭐 그래도 우리 가족들도 많이 먹어야 되니까는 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이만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